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자동차 특판 할인 재고차 안내드리겠습니다. 차종에 따라서 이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는데요. 특판 할인 물량들은 할인뿐만 아니라 빠른 출고까지 가능한 재고들이니 올해가 끝나기 전에 문의 주셔서 빠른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국산차는 할인이 별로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가까운 대리점에서 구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리점에서는 적용받을 수 없는 여러가지 종류의 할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사업자, 개인 상관없이 누구나 할인받을 수 있는 특판 할인 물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이미 많은 분들이 저렴하게 신차 출고하고 계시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서 문의주시면 최저가 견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량 구매를 통해서 차종에 따라서 보통 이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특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판 할인 재고들은 빠른 출고까지 가능하며 보통 일주일 안에 인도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재고가 달라지기 때문에 문의시면 현재 가용 재고를 안내해 드립니다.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도 높아집니다.
와우.
이런 재고들은 대리점에서는 구매할 수 없으며 대리점 계약하셨던 분들도 취소하고 특판 할인으로 많이 갈아타셨습니다. 지금 보이는 재고 리스트는 실제 특판 할인 리스트이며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취득 원가를 확인해보면 얼마나 할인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차종별로 특판 할인 재고들이 매일 업데이트되며 저희 업체는 모든 특판 할인 재고를 확인 가능합니다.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한 차량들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현금 할부로 구매를 원하셨던 분들도 특판 할인되는 렌트 리스 견적을 받아보시고 많이 렌트 리스로 전환하십니다. 이제 예시 견적서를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차종마다 할인 금액은 다르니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견적서 상단에는 차량 가격이 나와 있고 하단에는 취득 원가가 있습니다. 재고마다 적용된 할인은 다르겠지만 특판 할인이 적용되면 보통 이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장기 렌트의 경우 견적서에는 취등록세, 보험료, 세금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금, 할부와 렌트리스를 비교할 때 차량 가격 외에 부대 비용을 제대로 계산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모든 비용을 종합적으로 계산해보면 렌트리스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반드시 제대로 비교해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만기 인수를 원하시는 분들과 만기 반납을 고려하시는 분들에 따라 유리한 견적이 다릅니다. 문의를 주시면 개개인에게 맞는 최적화된 견적을 드리겠습니다. 이전에 렌트 리스 견적을 받아보셨는데 비쌌다고 느끼셨다면 그때는 특판 할인을 받지 못했거나 비싼 캐피탈로 견적을 받으셨을 가능성이 큽니다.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비교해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해드립니다.
캐피탈마다 장단점이 다 다릅니다. 따라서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캐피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합니다. 신용이 좋지 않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도 캐피탈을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차종마다 유리한 캐피탈이 다르며 특판 할인 재고들도 캐피탈마다 보유한 재고가 다릅니다. 혹시 다른 렌트리스 업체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제대로 된 견적 검토를 해드릴 테니 이런 분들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무보증 승인을 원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무보증 승인이 잘 되는 캐피탈은 따로 있으며 고객님마다 유리한 곳이 다르니 이 부분도 찾아드립니다. 신차 유통구조를 보시면 신차 할인은 어디서 구매하는지에 따라서 다릅니다. 특판 할인은 대리점에서는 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리점에 지급하는 수수료를 할인으로 돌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까운 대리점에서 계약하셨다가 특판 할인되는 렌트 리스로 진행한 사례가 많습니다. 요즘 하허호 렌트 번호판이 많이 보이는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재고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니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요. 저희는 모든 캐피탈과 제조사 브랜드와 제휴되어 있으니 다른 곳보다 훨씬 많은 재고를 확인 가능합니다. 연식이 변경되거나 모델이 변경되는 차종들은 특히나 추가 할인이 있을 수 있으니 이런 차종들도 문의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는 하이브리드 차종들도 많이 나오고 있으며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는 일주일 정도면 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재고는 캐피탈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처럼 모든 캐피탈을 취급하는 업체에 문의하셔야 제대로 된 조회가 가능합니다. 계약 넣고 차가 안 나와서 고민 중이신 분들도 빠른 출고를 도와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견적을 원하시나요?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문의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 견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